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최한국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두 번째 날. 오늘 첫 차가 렉스턴 스포츠 칸, 네, 쿨맨 차량입니다.
쿨맨. 네, 네.
음, 일단 승차감은 일단 타이어가 오프로드 타이어가 적용됐기 때문에 승차감은 좀 이렇게 탕탕탕 튀는 면은 뭐 없잖아 있어요. 하지만 주행감 아주 좋아요. 쫙 깔려서 하는 느낌이 아니라 떠서 가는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차가 frame body다 보니까 frame body의 장점도 있지만 고속주행에서는 단점이 될 수밖에 없죠. 하지만 휠 베이스가 일단 뭐 길다 보니까 그나마 좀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 대가 같이 주행을 하고 있는데 떼주행하는 맛이 있어요.
음, 저도 재밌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intelligent cruise control 지금 계속 켰어요. 잘 잡고 갑니다. 저항값이 컵코너에서는 풀린 듯 풀리지만 다시 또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 그리고 센터를 딱 잡고 가요. 이제 핸들을 잡으십시오 라고 빨리 떠요, 생각보다. 경고등도 들, 들어올 것 같은데, 어, 들어오네.
음, 네.
차간 간격 한 칸인데 생각보다 꽤 멀어요.
정상적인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을 하다가 정차를 하려고 할 때 감속을 너무 급작스럽게 하면 운전자 입장에서는 너무 울컹거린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음. 네. 그쵸.
그래서 이 차는 아주 부드럽게 잡아주는 게 인상적입니다.
음. 어, 나쁘지 않아. 픽업 트럭 중에 ADAS 기능 있는 차가 있나요?
우리나라에는 이 차가 유일할 거예요.
그죠? 국내에 들어와 있는 차 중에 수입차에도 이 기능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맞아요.
아다스 기능이 없어.
네, 랩터 없을 거고 다른 차에도 아무래도 찾아봐도 없을 거예요.
그냥 cruise control밖에 없어요.
네, 네.
제일 성능이 뛰어난 차네요.
차간거리를 다섯 단계로 설정시킬 수도 있고 또 차로 중앙을 유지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도로에서는 정말 안성맞춤인 또 기능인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음. 음. 솔직히 저는 렉스턴보다 이 스포츠가 훨씬 더 땡겨요.
어, 네.
활용도가 워낙 좋다 보니까.
활용도 맞아요.
또 특히 또 이제 사업자 같은 경우에 또 부가세 혜택, 세금 혜택, 여러 가지 혜택도 많이 있고, 세금이 아, 만 칠천 얼마인가?
음, 음,
일 년에?
거의 그렇죠.
예, 일반 자동차라 그러면 그냥 돈을 버는 차가 아니라 그냥 버리는 차잖아요.
네.
근데 이런 차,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돈을 버는 차잖아.
음, 그렇죠. 음,
전략할 수 있는 차. 특히 또 전기차도 불전 전략하는 차.
사업자분들한테는 정말로 괜찮은 차가 바로 이런 차이기 때문에 디젤뿐만 아니라 다양한 powertrain 나온다면은 정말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실용성, 활용성, 이 모든 부분에서 정말 괜찮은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옆자리에 앉았었잖아요. 졸았는데 <laughs> 아, 시트가 너무 불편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머리가 양쪽으로 움직이고 이 목받이도 좀, 좀 잡아주게 좀 이렇게 좀 포근한 맛이 좀 많이 부족해요.
음,
많이. 시트만 조금 좀 어느 정도 개량을 좀 해주면, 이왕 만드는 거 평평한 시트가 아니라 허벅지를 좀 잡아주고 허리를 잡아주게 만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게 쿨맨이니까 쿨맨 특허 사양으로 조금 더 프리미엄한 시트를 넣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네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요. 어차피 다 같이 똑같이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왕 만드는 거 조금만 더 인체공학적으로 신경을 좀 더 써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 나오는 차들도 워낙 시트가 좀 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이 무릎 길이를 조금만 더 길게 좀 약간 편안하게 진짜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음.
좀 화물차지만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안락한 시트가 되지 않을까.
쌍용차가 케이지 모빌리티로 전환이 되면서 과도기적인 좀 순간을 맞이하고 있는데, 디자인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편의성이나 소비자들의 의견과 그리고 미디어의 의견을 브랜드 측에서 많이 듣는다면 언젠가는 이보다 더 좋은 픽업 트럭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
네. 음. 음. 그렇죠. 네. 이런 좋은 기능, 뭐 이렇게 막 신경을 많이 썼는데 조금만 하나 때문에 약간 단점이 보이면 좀 아쉽잖아요.
네.
노력까지 했는데 조금 더 신경 써서 좋은 차 만들어 줬으면 하는, 예, 바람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정말 이게 십이 주 삼 인치까지 잘 만들었어.
네.
그 옆자리에서 볼륨 조절이 안 돼요.
<laughs>
<laughs> 그죠? 저 지금 한참 헤맸는데 이 차 볼륨 조절은 이런 식으로 내려서 이 볼륨 조절을 이렇게 예, 할 수 있다는 거 살짝 좀 아쉬워요. 다이얼로 해서 만들어주면 예, 좋을 것 같다는 생각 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아빠가 운전을 해요. 옆에 엄마가 탔어.
네.
시끄러워 죽겠어. 볼륨 조절을 하려면 여보 볼륨 좀 줄여주세요. <laughs> 이런 거 아니야.
<laughs> 맞아, 맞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싫어 이러면 <laughs> 어떻게 옆에서 조절해줘야지 할 수 있게끔.
그게 참 힘들죠.
뭐 요거 만드는 거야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솔직히 별거 아닌데.
네. 뭔가 인포콘을 개통시켜야 되는데,
이후에 시승차를 받을 때는 인포콘을 개통을 해서 해준다고 하시니까 그때 한번 인포콘을 한번 경험을 해보도록 하고요. 예, 요즘 여성들도 스티어링 휠을 좀 더 이렇게 두툼한 걸 좋아하잖아요. 재료비도 아낄 겸 직경을 좀 더 작게, 차는 덩치는 크지만 아담한 차, 그런 느낌의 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 주위에 이게 렉스턴 타시는 분들, 칸 타시는 분들 좀 있거든요.
음,
코란도 스포츠부터 해서 뭐 렉스턴 스포츠 타시는 분들 꽤 있는데 대부분이 여성들입니다. 더 많아. 차가 크다 보니까 여성들이 좋아해요. 각진 이 우랑, 우락부랑한 차, 이런 차를 여성들이 많이 탄다고요. 여성들 입장에서 편의사항이나 핸들링이나 이런 부분을 좀 더 고려한다 그러면 더 좋은 차로 누구나 더 편하게 탈 수 있는 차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여성들이라고 해서 꼭 작은 차를 타야 된다는 고정관념이 이미 사라진 지 오래인 것 같아요.
음, 어우, 어, 그럼요.
네. 여성들도 운전에 대한 그 관심과 차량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져 가고 있다라는 증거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차는 참 좋은 차입니다. 그래서 어제 오프로드를 타면서 오프로드에서 기능도 나쁘지 않았고요.
네.
화물 싣고 그냥 간단한 뭐 레저 활동으로 타고 다니기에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수입차 뭐 한 이 차보다 한 몇천만 원 더 비싼 차보다 옵션이나 뭐 그런 면을 생각하면 되게 괜찮지 않나, 예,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차륜 구동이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항상 이게 오토로 자동으로 이에이치로 해서 다니는데, 다니다가 갑자기 눈이 와. 여성들이 뭔지 몰라 몰라요. 차에 대해서 그냥 다니는 거야.
네. 음, 네.
사륜 넣어야 되는데 넣을 줄 모르는 거든. 주행하다가 넣을 수도 있고 뭐 그럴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경우 사고 난다고요. 미끄러지니까.
음,
차가 높, 높기 때문에 승용차보다 더 잘 미끄러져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풀타임 사륜으로 바꿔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어, 근데 winding 나쁘지 않은데?
스티어링을 많이 무거워지나요?
아니 뭐 그다지 크게 무거워지지는 않아요.
음,
육 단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죠.
네.
아이씨엔 paddle shift가 없잖아요.
네.
변속기에 변속을 할 수 있는 변속기가 있어요. 버튼이 한 손으로 운전해라는 거잖아요.
toggle switch. 이전 차가 티볼리였는데 티볼리에 탑재된 변속기랑 똑같아요.
네.
근데 toggle switch가 있는 게 조금 불만이긴 했었어요.
지금 내리막길에서 그냥 잠깐잠깐 쓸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의 변속기가 아닌가. 칭찬할 만한 부분이 엔브이치가 이 엔진 소리가 많이 안 들어와요.
네.
지금 우리가 못 느꼈을 뿐이지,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전 모델 같은 경우에 엔진 소리가 크게 들렸거든요.
보다 많이 안 들었어요. 예, 예. 음, 맞아요.
화물차인데도 조용해요.
뭐 이런, 네.
전기차만큼은 아니지만
뭐 이런 우웅 소리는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거긴 하지만, 네, 네.
어, 지금 엔진 브레이크를 잡고 있으니까 내리막길이니까 끄면 조용해요. 타이어 굴러가는 소리만 들려요.
지금 알피엠도 한 천육백 알피엠 정도, 그래서 아주 노멀하게 가고 있고 괜찮습니다.
어휴. 그렇죠. 예. 렉스턴 아레나나 쿨맨이나 실내 운전석에 앉으면 렉스턴인지 쿨맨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똑같아요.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똑같습니다. 고급성도 똑같아요. 뭐 디테일 하나하나 다 거의 비슷해요. 하지만 이 하단에 있는, 아, 여기 좀 아쉽네. 이 하단에 여기가 핸드폰을 놓잖아요.
하단, 네. 네. 네.
변속기가 있고 센터 터널 쪽에 여기가 물건을 올려놓으면 바닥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네.
뭔가 좀 이렇게 좀 파여 있거나 좀 더 약간 칸막이를 좀 만들어서 바를 만들어 놓잖아요. 손 잡을 수 있게끔.
네. 네, 네.
이런 부분도 있으면 좋겠어요. 뭐 그 외에는 뭐 다 괜찮네.
아이고.
그냥 막 타고 다니기에 그냥 좋은 차입니다. 그냥 이거는. <laughs> 예, 이런 차는 세차하면 안 돼요. 가끔 한 달에 한 번씩 세차 하는 걸로 하고, 그냥 흙도 좀 묻히고 그냥 지저분하게 타도 터프함이 느껴지는 화물 트럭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약간 엠비티아이가 약간 이 성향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적합한 차가 바로 이런 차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냥 일반적인 스포츠 모델도 있고 쿨맨도 있고, 고성에 있는 통일전망대에 거의 도착을 했고요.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렉스턴 아레나, 이 두 차종을 간단하게 타봤고요. 쿨맨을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타고 있는데 그냥 편하게 화물 질 싣고 레저 활동하기에 가장 적합한 차, 가장 좋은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화물칸에다가 이렇게 탑을 씌워갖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여러 가지 활용도가 아주 높은 아주 좋은 어, 괜찮은 차가 아닌가. 내가 몇 가지 사양만 좀 더 추가를 하게 되면 더 이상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라는 그런 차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카리포트 차한국이었고요.
네, 저는 플로터 주장 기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